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여기는요. 자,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내용 일치 문제, 그렇죠? 내용 일치 문제, 여러분들. 이 내용 일치라고 하는 것은요. 내용 일치, 불일치가 있는데요. 내용 일치, 불일치가 있는데요. 이것은 디테일 묻는 겁니다. 평상시에 해석 능력을 묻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문 독해를 배우잖아요. 영문장 700 시리즈 배우잖아요. 그렇죠? 그게 바로 해석 능력을 배우는 거거든요. 디테일미를 중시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푸는 방법. 자, 먼저 제시문을 뒤에 나오는 선택지 있죠. 선택지 먼저 읽어야 됩니다. 왜? 이 선택지 내용이 본문에 녹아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한번 경험해요. 아, 본문에 이런 내용이 나오겠구나를 갖고 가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른 거죠. 맞나요? 가보겠습니다. 자, 에디 애덤스. 자, 이 에디 애덤스라는 사람은 was born, 태어났습니다. 자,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뭡니까? 자, 수동태가 되겠죠? 네, 과거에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시제가 과거형이죠. New Kensington, Pennsylvania. 이 펜실베니아 뉴 켄싱턴에서 태어났습니다. 자, 이 사람입니다. 네. 자, 그는 짠짠짠 대명사 나면 반드시 정체를 밝혀라. 그는 develop his passion. 자, passion for입니다. 뭐에 대한 열정. 시작. 뭐에 대한 열정. 자, 뭐에 대한 열정입니다. 그는 he developed his passion for photography in his teens. In his teens가 뭐야? 10대죠, 10대. In his teens. 10대. 10대에. 네. 10대 때 photography, 사진술, 사진기술이죠? 사진기술. 그러니까 사진술이죠, 사진기술. 이 사진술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자, 이 10대 때 when he became a staff photographer for his high school paper. 그는 staff photographer니까 자, 어떤 staff photographer 사진 작가가 됐다는 거죠. 뭐예요? 그의 고등학교 신문사에서, 그죠? 이 사진을 촬영하는 사진 작가가 되었다는 겁니다. 10대 때. 오케이? 자, 그래서 after graduating, 이때 after는 전치사로서 이렇게 뒤에 ing 오네요. 동명사입니다. 졸업한 다음에, 그쵸? 네, 고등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he joined United States Marine Corps. 이게 이제 해병대죠? 네, 미국의 해병대. 그쵸? 미국의 해병대. 미 해병대죠? 미 해병대에 join, 참가했습니다. 그곳에서, 자, 이것이 장소 개념이니까 where가 관계부사죠. 자, 미 해병대에서 뭐 했을까요? Capture scenes, 장면을 찍었다는 거죠. From the Korean War, 한국 전쟁, 한국 전쟁의 장면들을 찍었습니다. As a combat photographer. 그쵸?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자, 이 전쟁에 참여한 종군 기자죠? 종군 사진 작가입니다.
네, 너 여기 네. 종군 사진 작가로 한국 전쟁의 장면들을 자, 캡처했다는 겁니다. 찍었다는 거죠? 네, 사진 촬영했다는 겁니다. 네, 관계 부사 알아두시고. 됐죠? 네, 관계 부사 뒤에는 무슨 문장 오죠, 여러분들? 오케이, 완전한 문장 온다는 것은 여러분들 상식이죠. 그래서 he가 주어가 되고 캡처 동사가 되고 seen 목적어 나와 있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In 1958. 자, in 플러스 뭐죠, 여러분들? In 플러스 과거 연도입니다. In 플러스 과거 연도로서 자, 당연히 뭡니까? 시제가 과거 시제 써야 되겠죠. 1958년도에 he became a staff at the Philadelphia Evening Bulletin. 자, 그는요, Philadelphia Evening Bulletin의 직원이 됐습니다. 1958년도에. 그죠? 즉 다시 말해서 요게 뭐냐면 Philadelphia Evening Bulletin이 뭐냐면 시작. 요거 콤마 찍었죠? 즉 a daily evening newspaper published in Philadelphia. 필라델피아에서 발행된, 시작. 필라델피아에서 발행된 자, daily evening newspaper죠. 네, 신문사인, 그죠? 신문사에서 직원이 됐습니다. 또 1962년도입니다. 자, 시간대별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1962년도 마찬가지 그는 어떻게 돼요? AP. 자, AP 뉴스죠. 그죠? 연합통신입니다. 연합통신에 가담했습니다. 그죠? 여기 들어갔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10년 후에 또 그리고 10년 후에 네, 10년 후에 1972년도가 되겠죠. He left AP. 자, 연합뉴스를 떠나고 to work as a freelancer. 프리랜서로 일을 했습니다. 그죠? 네, 어디? Time Magazine, Time Magazine, Time Magazine의 프리랜서로 일하기 위해서 AP를 떠났다는 겁니다. 그죠? 연합통신을 떠났다는 거죠. The Saigon Execution Photo. 이 Saigon Execution Photo가 있습니다. 사이공. 네. 자, Saigon Execution Photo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베트남에서 그가 찍은 사이공 베트콩이죠. 베트콩. 그죠? 베트콩 Execution Photo가 있는데요. 이 photo가, 이 사진이 그에게는 퓰리처 상을 타도록 해줬다는 거죠. 뭘 위해서? 1969년도 이 Spot News Photography, 그죠? Spot News Photography의 그죠? 네, 이 퓰리처 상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퓰리처 상입니다. 네. 자, 이것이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 대명사고요. 자, take photo잖아. 사진 찍다는 얘기니까. 그죠? 베트남에서 찍은 Saigon Execution Photo가 이 사진이, 그죠? 바로 그에게 earn이 뭐야? 돈을 벌다라는 얘기인데 이것이 뒤에 자, 간접 목적어 뒤에 직접 목적어 이렇게 나와서 자, 누구에게 뭐뭐를 얻게 해주다. 시작. 누구에게 뭐뭐를 얻게 해주다.
얻게 해주다. 이런 얘기예요. 그가 베트남에서 찍은 사이공 execution 사진이 그에게 퓰리처상을 타게끔 해줬다는 거죠. 그렇죠? 수상하게 했다는 거죠. 이게 퓰리처상입니다. 네. He shot. 이 shot이라는 것은 총을 쏜 게 아니고 SHOOT. 우리가 이제 사진 찍을 때 착착착착 이게 샷이야. 그죠? 네. 그러니까 more than이니까 이상이죠. 이상. 350장의 그죠? 잡지 커버. 표지. 이상을 촬영했다는 거죠. 어떤 사진이 있다? 정치 리더들의 초상화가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덩샤오핑 여기 있죠? 덩샤오핑. 그 다음에 리차드 닉슨, 닉슨 대통령, 그 다음에 조지 부시, 부시 대통령 같은 정치 지도자들의 초상화가 있는 350개의 잡지 표지를 사진 촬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여러분들? 그렇다고 본다면 볼까요? 10대 시절에 사진에 대한 열정을 했다. 맞죠? 종군 사진 기자로 한국 전쟁의 장면을 촬영했다. 기억나시죠? 맞죠? 그 다음에 1962년부터 타임 잡지사에서 일했다. 자, 타임 잡지사에서 일한 것은 언제였나요, 여러분들? 보세요. 타임 잡지사에서 일한 것은 10년 후야. 언제 10년 후야? 1962년도에 AP 연합통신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10년을 근무하고 플러스 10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1972년도에 타임 잡지에서 근무한 거죠. 1972년도가 되니까 3번이 틀렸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세부사항 파악은 이렇게 해석 능력을 묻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주관적인 생각을 넣으면 될까 안 될까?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런 세부사항 파악이 나온 문제들은 보통 어법 문제, 문법 문제로 내신 문제 변형해서 출제합니다. 자, 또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